청룡.
아이씨! 이걸 왜 뒤집노? 좋아요, 구독 많이 부탁드립니다. 내가 나서 차례고.
과연 누구와?
내가 나서 차례고.
네.
어디 내라?
네, 저는 이제 대구 간지유도관 3관 관장 신상민이고요.
진짜가?
아,
이거 뭐 진짜로 해야 되나?
자, 상대방은 우리 간지유도관 3관 관장이신 신상민 관장님이십니다. 자, 오늘 거제폭격기 넘어갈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. 자, 지켜보십시오. 자, 저 앞뒤.
아, 완벽하게 속았다. 다행이다.
아깝네요. 잘 보고 있었는데.
청룡.
청룡에서 한 번 더.
자, 청룡 역시 관장님이시네요.
너 옷 갈아입고 갈게.
아, 방심했다.